안녕하세요, 노래원이 아삐.
대곤이 지금 뭐 준비하고 있어요?
핸드폰, 공부, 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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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지? 네, 됐어, 됐어.
왜? 그런 거 왜 준비하는 거예요? 어디 가요?
베트남.
베트남에 가요?
네.
언제 가요?
언제? 오늘!
오늘 가요?
네.
우와, 좋겠다. 베트남 가고.
오늘은 6시간 남았어.
6시간 남았어요?
네.
대곤아, 그러면 어제는 뭐 했어요? 어제는 뭐 했어요?
어제?
네.
어제는 그냥 재밌었어요.
그냥 재밌었어요? 청천 갔다 오지 않았어요? 캠핑.
캠핑 다녀왔습니다.
캠핑 다녀왔지, 그지?
네.
생각 안 났어요?
네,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어이구. 캠핑 청천 하루 갔다 왔어요? 아니면 1박 2일 했어요? 아니면 2박 3일 했어요?
1박 2일.
1박 2일 했어요?
처음에 가봤으니까.
그래요? 그러면 어디서 잤어요? 어디서 잤어요, 대곤?
차에서 잤지?
차에서 잤어요?
네.
어때요? 잘 수 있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럼 밤에 가갖고, 밤에 도착했어요? 밤에 청천에 밤에 도착해갖고 수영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물살이 엄청 세서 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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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로, 디 이렇게 수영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했어요, 수영을?
네.
깜깜 밤에 수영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는데요.
깜깜 밤에, 불 켜놓고 수영했어요? 안 했어요?
수영했지.
그죠? 물살이 엄청 셌는데 위험하지 않았어요? 겁 안 났어요?
그러니까 어제도
응. 응. 어제 올 때, 2일날, 그렇지, 2일날.
2일날, 근데 2일날
응.
물살이 나타났잖아.
그렇지, 물살이 엄청
또 나타났어. 또 계속 계속 나타나.
엄청 셌지. 응.
어제도 밤에도 더 누가?
어제 그저께도
그저께도 어제도 누가 더 세요?
어제가 더 셌어요.
어제는 물살이 엄청 셌어요.
물살이.
돌멩이가 공댕이 아프고 공댕이가 돌멩이가 부딪혀서 아팠어요.
궁뎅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물살 센 데서 쫙 타고 내려오니까 엉덩이가 <laughs> 돌에 부딪혀갖고 아팠어요?
공댕이가 돌 부딪혔고 내가 공댕이가 이거 물살 vs 노래가 노래 싸우다가 물살 무승부하고 또 무승부하고 또 무승부하고 또 무승부하고 또 무승부하고 물살 이기고 그래요.
태곤아, 그러면 어제 그리고 그저께 캠핑 가갖고 핸드폰은 많이 봤어요?
네.
오, 핸드폰도 많이 보고 물놀이도 많이 했겠네?
네.
좋았겠네?
네. 지금 구독자님 베트남 갈 사람?
베트남 갈 사람 누가 있어요? <laughs> 자기 대건아, 응? 베트남은 대건이하고 지금 엄마하고 먼저 가는 거고 아빠가 이제 내일 모레 이틀 뒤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구독자님들한테 베트남 갔다 온다고 인사 한번 하세요.
구독자님 안녕. 아, 구독자님, 내가 우대건이 베트남 가는데요. 베트남 가고 오늘 갈 거예요, 오늘.
베트남 가서 그 베트남 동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네.
올린다고 말씀하세요.
많이 올릴게요.
구독하고 그리고 많이 봐줘야지, 봐주세요.
배경도 구름도 촬영하고.
음?
구름?
그리고 베트남 도시 하이퐁 도시 촬영할 수 있어요?
어,
거기 시장, 이모 집이 시장 옆이라며. 그럼 시장 촬영 많이 하면 되겠다.
오케이. 허락 맡아야 돼, 허락.
구독, 그렇지, 허락 받고. 아, 엄마한테 물어봐봐. 여기 촬영해도 돼요? 하고 물어보세요. 물어보고 시장 촬영할 수 있으면 촬영하세요. 알았지?
오케이.
대건이 이제 구독자님한테 인사하고, 인사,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떡상 누르세요.
그리고 베트남 촬영 많이 올릴게요. 해줘야지.
베트남 촬영 많이 올릴게요.
인사,
빠이빠이.
끝.